네, 안녕하십니까. 유카의 유부장입니다. 이 유카라는 채널은요, 내 차량을 매입 매도, 그러니까 즉 쉽게 얘기를 해서 뭐 사고 판매하는 그런 채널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네, 제가 이 채널을 만들게 된 계기는요, 제가 유명해지려고 그렇게 만드는 그런 채널은 아니고요. 어, 제 차량을 조금 더 빨리 이렇게 판매를 하고 싶은 목적으로 이렇게 채널을 개설을 하게 됐습니다. 어, 여러 가지 다양하게 제가 차량들을 많이 촬영을 할 건데요. 어, 많은 성원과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유카만의 그 혜택이, 혜택을 조금 드려야 되잖아요. 한 세 가지 정도로 제가 추려서 조금 만들어 봤는데요. 첫째는 알선 수수료가 없습니다. 제 차를 포함해서 여러 가지 그 차량들을 그 유카를 통하시면은 알선 수수료가 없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제 차량에, 그러니까 제 개인적으로 매입을 한 차량들은 제가 차량 가격을 도매 가격으로 판매를 하겠습니다. 이 도매 가격은 뭐냐면은 모든 물건을 사고 팔 때 그 유통하는 과정에서는 도매 가격과 소매 가격이 있습니다. 이렇게 예를 들어서 쉽게 얘기하자면은 도매 가격은 물건을 공수를 해주는 사람들이고요. 소매는 물건을 판매를 하는 사람들입니다. 그거를 저는 하나로 접목을 해서 제 개인적으로 판매를 하는 거기 때문에 제 물건들은 도매 가격으로 이렇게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만 해도 제가 봤을 때는 한 돈 백만 원 정도는 저렴하게 구입을 하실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제가 그 매입 대행을 한번 해볼까 하는데요. 매입 대행은요, 그 기존에 고객님들이 조금 중고차를 구매하러 오셨다가 가격이 마음에 들지 않았거나 차가 마음에 들지 않았어. 내가 원하는 스펙의 차량들이 없었어요. 그런 분들이 그 차를 조금 구입을 못 하시고 돌아가시는 분들은 저는 조금 많이 봤거든요. 제가 그래서 그런 거를 조금 보완하고자 매입 대행을 할 거고요. 이 매입 대행은 원하시는 차종 스펙을 저한테 말씀을 해주시면은 제가 도매 가격으로 이렇게 차량을 이렇게 만들어서 일정의 수수료만 받고서 이렇게 판매를 하는 그런 방향으로 제가 채널을 이끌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유카의 유부장입니다. 오늘은 전 세계에서 그 내연기관에서는 거의 연비로는 진짜 제일 좋은 차를 한번 제가 가지고 와봤는데 바로 푸조 오공팔 차량입니다. 이거 진짜로 기름 냄새만 맡아도 주행이 가능한 그 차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복합 연비가 제가 알기로는 십팔 킬로미터 이상으로 알고 있고요. 그 고속주행 하시면 이십오 킬로미터 이상 충분히 나오는 그런 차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차는 제가 서울 송파구에서 직접 매입을 한 차량이고요. 가격은요, 제가 전국 최저가, 그 거의 도매 가격이에요. 오백구십구만 원에 판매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스펙은요, 일 점 육 블루 에이치디아이라고 요소수 타입입니다. 그리고 등급은 요거 푸조에서는 좋은 상위 트림의 알리르 등급이고요. 연식은 십육 년 등록, 십육 년식입니다. 키로수는 십사만 킬로 정도를 주행을 했고요. 아쉽지만 뒤에 뒤 휀다 판금 이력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색상은 은색, 실버 색상으로 이렇게 준비를 해뒀고요. 광택 작업을 한 지 별로 안 돼서 이렇게 반딱반딱한 상태를 이렇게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에이치아이디 헤드램프가 이렇게 양쪽으로 추가가 되어 있고요. 그릴 상태 또한 양호합니다. 앞에 그 푸조 그 로고가 정말 매력적인 것 같아요. 측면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휠 상태는 이게 십칠 인치 푸조 순정 휠이 들어가고요. 타이어 상태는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앞에는 그 정도 남은 것 같아요. 휀다부터 보시죠. 휀다, 사이드 미러, 도어, 도어, 위에는 이렇게 썬루프까지, 이게 알리르 등급이어서 썬루프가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뒤에 타이어는 별로 안 남았어요. 이거는 조금 가져가실 때 조금 교환을 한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후면부 한번 보시죠. 이 디자인이 진짜로 요즘 나오는 차들하고 견줘도 전혀 손색 없는 그런 디자인이라고 생각해요. 엘이디 이렇게 테일 램프가 들어가고요. 푸조 마크가 뒤에도 네, 큼지막하게 이렇게 들어가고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 한번 보겠습니다. 이게 국산차로 비교하자면은 아반떼보다는 약간 큰 공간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얘가 푸조는 요소수를 넣을 때 여기 보이시는 스페어 타이어를 걷어내면 여기 안에 요소수 탱크가 보이실 겁니다. 그거는 유의해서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후방 센서 및 후방 카메라까지 이렇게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이 지금 뒤 휀다가 지금 판금이 들어간 그런 부분입니다. 네, 뒤 휀다, 도어, 도어, 이렇게 사이드 미러까지 리미터도 이렇게 추가가 되어 있고요. 네, 시트는 이렇게 보시면은 안착감이 정말 좋은 버킷 시트라고 하나요? 이게 헤드룸, 레드, legroom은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넓지는 않아요. 그냥 아반떼 사이즈 정도는 나오는 것 같습니다. 여기 armrest 보시면 armrest에 이렇게 컵 홀더가 이렇게 추가가 되어 있고요. 그다음에 송풍구가, 리어 송풍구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일 열 시트로 한번 볼게요. 네, 일 열 시트로 지금 넘어와 봤는데 전동 사이드 미러가 이렇게 배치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운전석, 조수석에는 네, 전동 시트가 추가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네, 키는 이렇게 두 벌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 하나는 이렇게 키가 이렇게 하나는 이렇게 빠져 있어요. 이거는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동 한번 걸어 볼게요. 네, 시동은 이렇게 핸들 좌측면으로 보시면 스타트 버튼이 여기 있습니다. 네, 이렇게 계기판 한번 보겠습니다. 총 주행거리는 지금 십사만 이천구십사 킬로미터 이렇게 주행을 한 차량이고요. 계기판 상태 또한 양호하고요. 핸들은 요게 요쪽에 이제 사용감은 좀 있어요.
그거는 조금 감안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막 찢어지거나 틀어지거나 그러진 않은 차량입니다. 핸들 좌측으로 보시면은 네, 이렇게 오디오 볼륨 버튼이 이렇게 추가가 되어 있고요. 우측면으로 보시면 트립 버튼과 이렇게 크루즈 컨트롤 기능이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썬루프가 있는 푸조 차량이에요. 작동 잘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작동 잘 되고 있고요. 스크린은 이렇게 스, 수동으로 이렇게 닫아주시면 되는 차량입니다. 그냥 이씨엠 룸미러가 포함되어 있고요. 내비게이션이 포함되어 있는 차량은 아닙니다. 밑으로 보시면 컵홀더가 이렇게 이렇게 포, 이렇게 추가가 되어 있는데 이게 고질병이에요. 잘 고장 나는데 요거는 아주 양호한 상태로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한번 보겠습니다. 네, 후방 카메라 또한 이렇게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하단 쪽으로 보시면 여기 블루투스 기능, 미디어, 셋업, 뭐 드라이브 모드 이렇게 다 추가가 되어 있고요. 네, 이 푸조 차량의 또 고질병 중에 하나가 콤프인데 이 차는 아주 양호한 상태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리어까지 운전석에서 이렇게 에어컨을 조절할 수 있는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변속기는 그냥 이렇게 생겼어요. 네, 미션 상태 또한 양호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운전석, 동승석 이렇게 열선 시트가 이렇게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 글로브 박스 보시면은 이렇게 매뉴얼 책자가 이렇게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시트 상태도 뭐 이 정도면은 쓸만하다고 생각이 들고요. 가성비로 타는 차량이기 때문에 이 정도 조건이면은 좋은 것 같습니다. 제가 가지고 와서 이씨유, 녹스 센서, 그 다음에 가스켓 이 부분을 교환을 해 둔 차량입니다. 당연히 한 달에 이천 킬로미터 성능 보증 가능한 차량이고요. 네, 이렇게 깨끗한 상태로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디자인이면 디자인, 연비면 연비, 가격까지 이 삼박자를 다 잡은 그런 차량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마지막으로 스펙을 한 번 더 정리를 하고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푸조 오공팔 블루 에이치디아이 그 요소수 타입의 차량이고요. 연식은 십육 년식, 키로수는 십사만 킬로미터를 주행했고 사고는 그 아쉽지만 저기 뒤 휀다 판금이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제 차는 도매 가격으로 판매를 한다고요. 차량 가격 오백구십구만 원에 판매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일단 가지고 와서 어느 정도 손을 봤기 때문에 당장 가져가시면은 그 돈 들어가실 일은 없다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이 차량에 대해서 문의사항이 있으시면은 상단에 보이시는 대표 전화로 전화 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